우리는 엘젬으로 가는데요. 오늘도 차로 출발해서 수스에서 한 1시간 정도 왔는데
엘젬은 도시 이름이야. 그 엘젬이 유명한 이유는 원형 경기장 때문이고 보존이 엄청 잘 돼 있대.
응.
Hello. شكرا.
와, 저 사람 지금 닭 세 마리 잡아갔어. 왼손에 네 마리. 짜잔! 엘젬 도착!
어, 튀니지 오면서 제일 기대했던 곳 중 하나거든. 와, 정말 멋지다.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. 그 로마 콜로세움은 너무 사람들 많이 가가지고 뭔가 되게 통제된 분위기라고 그러면 여기는 되게 자유롭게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가 그 정문인 것 같지?
저게 티켓 오피스인 것 같은데?
어. 와, 대단한데?
엘젬을 지키는 아이인가 봐, 쟤는.
뭐, 제 낙타는 또 왜 이렇게 커?
<laughs> 근데 특히 크다.
와. 어, 여기는 거의 티아트로 수준이야. 지금 여기서 공, 공연을 해도 뭔가 이상할 게 없어. 근데 내가 확실하게 하고 싶은 게 있거든. 많이 찾아봤어, 여기를. 왜냐면 이런 거 보면 제일 우리가 먼저 생각나는 게 글래디에이터 같아, 영화. 어, 많은 블로그나 많은 유튜버들이 여기 엘젬 Amphitheatre가 글래디에이터의 촬영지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
어. 나도 그런 줄 알았어, 사실.
어, 그래서 오, 그래, 찾아보자 했는데
어. 어. 아니었어.
못 찾겠었어.
어.
아, 여기가 글래디에이터 사, 영화 찍은 데냐?
어.
그러니까 영화는 여기서 찍지 않았다고 얘기했어.
어. 근데 뭐 그 영화를 찍었냐 안 찍었냐가 사실 의미가 어.
어, 그러니까 중요하진 않은데 팩트 체크를 하고 싶은 거지.
근 응, 여기서 그 영화가 아니더라도 실제로 글래디에이터가 싸우긴 했겠지.
어, 그거는 확실해. 그거는 팩트야.
어.
네, 한번 들어가 볼까? 지금 되게 흥분돼 있어. 근데 들어가면서도 지금 기분이 너무, 너무 좋은 게 일단 가격이 십이 디나르면 오, 육천 원 정도고.
Bonjour. 루? Merci. شكرا.
육 받았어? 오케이.
어떡해. 아, 여기도 amphitheater랑 museum이 둘 다 있나 보네요.
어, 두 개 갈 수 있는 거다. 이거 티켓이 다 비슷하게 생겼네?
어. 입장할 때 콜로세움은 티켓 사고도 막 실제로 들어가기까지 진짜 오래 걸리고 좀 짜증났잖아.
여기 스티커 붙여주잖아. 다 구분하고.
어, 막 기다리고, 어.
여기만 볼 수 있는 티켓 있고 따로 있고, 막 저기만 보는 티켓 따로 있고.
그런 거 좀 막, 여기가 메인 입구인가?
에이. 그런 거 같아?
이게 이런 콜로세움 같은 amphitheater가 있다는 건 그 도시가 되게 부흥했다는 거래.
아무래도 어.
어, 귀족들이 돈이 많고 그래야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 엔터테인먼트잖아. 영화 보러 가는 것 같은.
어.
그러니까 엘젬이 되게 부유한 도시였네. 이렇게 크게 지었을 거면. 우와.
야, 어떤 느낌이냐면 너무 wide open이야.
어, 진짜 당황스러워.
다 막아놓은 데가 없어가지고 어디서 뭐를 먼저 봐야 될지 모르겠어.
막 로마는 길 정해져 있고 거기서 여기서 이랬는데 여기는 그냥 와서 막 산책하는 것 같아.
음.
저기서 그냥 막 들어갈 수 있어. 그냥 이렇게 가운데로 막 들어갈 수 있어.
근데 이게 이 amphitheatre가 로마 제국 되게 후반기에 지어진 건물이래, 이게.
그 로마 거보다 더 늦게, 뒤늦게 지어졌나?
어. 그래서 얘네들이 막 건축 같은 거 그런 경험이 많았잖아, 이제. 그 후반기에 지어져 가지고. 그래서 얘가 더 좀 튼튼하게 잘 보존되는 이유라고도 하네.
튼튼해? 저 위에 아치 같은 것도 그대로야.
어. 그냥 저런 아치도 보면 되게 약간 벽돌 같은 거를 먼- 먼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쌓은 식으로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좀 발달된 건축 그 기법으로 지어진 것 같지 않아?
어, 공부를 좀 했구나.
지금 여기가 한 삼만 명 정도 인원을 수용한대. 근데 로마 콜로세움은 한 사만 오천 명 정도? 그 사이즈로는 뭐 로마가 더 크긴 한데 그래도 여기도 사이즈가 꽤 되는 거지.
비슷하네.
여기,
여기가 원래는 뚫려 있었던 거겠지?
어, 여기 밑에 철로 깔아놓은데, 어, 또 밑에도 나중에 아마 갈 수 있는 것 같다. 사람들 보니까.
보인다.
그리고 지금 저기 작은 철로 깔아놓은 거 있지. 작은 구멍 여기. 근데 이런 데가 그, 그 도르래 를 이렇게 사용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사자나 그 beast들이 나오는 입구인 거야.
사자랑 나오는 거지. 여기 이 네모 보니까 실감난다. 거기에서도 사자 딱 올라오잖아.
어.
확 죽이는 거지.
음. 아, 진짜 멋지다.
생각보다 크다, 이 싸워야 하는 area가.
어.
이게 약간 고대판 유에프씨네. 그치?
유에프씨
어제 fight를 봐서 좀.
볼카노프스키 떡실신 당했잖아.
어. 야, 여기 들어가도 되겠지? 어, 근데 아무, 아무 데나 막 들어가도 되니까 진짜 좋다.
뭐, 다 갈 수 있는 것 같아.
아무도 제지도 안 하고 다 열려 있고.
진짜 완전 다 꼼꼼하게 볼 수 있어.
어.
근데 보수공사를 되게 딱 그 룰에 맞춰가지고 하고 뭐 그런 것 같지 않아 보인다?
어.
막 그냥 시멘트 아무 때나 바르고 막 그러는 것 같아.
이거 봐. 다 그대로 이, 이 면은 하나도 파괴 안 됐어.
이 계단 경사가 좀 된다?
계단이 엄청 가파라.
어. 와, 멋지다 진짜.
이제 꼭대기인가?
어, 그런 것 같다?
와.
이야, 여기 view 좋네.
와. 규모는 콜로세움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다, 정도면은.
체감상 되게 비슷하다.
어.
어.
하는 거지.
<laughs> 멋지다. 음. 진짜 운전해서 온 보람이 있어.
어. 나는 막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다는 점에서 로마 콜로세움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.
난 아주 큰 점수를 주겠어.
어.
엘젬이란 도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
와, 이게 엘젬이야?
여기도 너무 멋지지 않아?
진짜.
저기서 뭐 하나 딱 사- 그냥 샌드위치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딱 들어왔으면 진짜 예술이었겠다.
아. 아.
진짜 멋지다.
여기서도 꽤 보이네. 약간 대리석 같은 그게 남아있어. 여기 깨진 조각처럼.
어.
여기가 상석이네, 완전.
어.
저기랑 달라. 좌석이. 그게 잘 보여.
저기는 자리도 없잖아. 서서 보는 데야.
맞아. 저기 막 시장통처럼 와 죽여 막 이러는 거고, 여기는 딱
여기는 박수치고. <laughs>
하는 거지. 좋은데 이 자리?
음.
좋은 돌인 것 같아.
음.
여기는 이것도 캐노피도 쳐주고 그랬겠지. 공주들 오고 막 그러면. 이렇게 보니까 오빠 되게 타원이야.
어.
조금 타원이 아니라 거의 이렇게 생겼어.
내가 만약에 여기서 검투사 글라디에이터를 보러 온다면 나는 여기에 앉을 거야.
이 자리?
어, 여기가 딱 좋은 것 같아.
응. 이 view 좋네.
어, 최고의 view다.
난 등받이에 있는 저기 로얄석에서 볼래.
아, 로얄석이야? 높구나.
진짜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아, 진짜 높아. 어. 딱 죽인 다음에 Are you entertained? Are you entertained? 어, 저기 맹수다.
오, 너무 어두운데?
불이 없어? 진짜 글래디에이터 같은데? 이제 좀 햇빛이 든다. 이렇게 전투에 나가는 거지.
음. 그 구멍 같은 게 다 방이겠지?
로얄 대기실.
어. 그리고 뭐 동물이 있을 수도 있고.
어, 시원하다. 싸우러 가는 건가 이제 이렇게?
저기는 호랑이도 가둬놓고 막 그랬을 것 같아.
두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.
그리고 이렇게 영화에서 가다가 평촌길로 싹 하는 거지. 꽃을 만지면서 와이프.
어, 겉으로 손 이렇게 싹 하면서 가야지. 어.
나 다음에는 막 소풍하고 놀을래.
여기 튀니지 여행하시는 분들 꼭 오는 건 당연한 거고, 오실 때 맛있는 음식 싸오셔가지고 저기 앉아서 드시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 나오면 바로 튀니지 치고 화장실도 되게 잘 돼 있어요.
어, 엄청 잘 돼 있어.
여기 매표소 앞에 화장실도 되게 깨끗하고.
그 로마 콜로세움보다 한, 한 이 점 오 배 더 좋은 것 같아 나는.
진짜 훨씬 재밌게 놀았어.
어,
훨씬 훨씬.
진짜 놀러 온 기분이야.
어.
오, 대박.
지금 나오면서 물어봤거든요. 혹시 놀다가 다시 들어와도 돼? 그리고 이따가 나 음식 갖고 다시 와도 돼? 그랬더니 된대요.
어, 티켓 버리지 마.
응. 이렇게 엘젬의 앞동네는 로마와는 좀 다른 풍경이지. 우리 커피를 한 잔 혹시 테이크아웃이 되나? 여기도 역시나 남자만 가는 카페라서 마르코가 들어가서 한번 물어본대요. 나를 위한 카페는 어디에? 그럼 튀니지 여자들은 다 어디 가서 커피 마시고 수다 떠는 거지? 어? 되나 보네, 테이크아웃? 와, 이런 데서 이렇게 해주네? 이런 컵에?
한 잔에 일 디나르.
와우. 나 지금 지나가는데 가방에 아마 폰 때문인가 삐했거든? 그래서 내가 어 돌아가야 돼. 아니 그냥 가 이러고 밥 먹으러 갔어. <laughs> 저거 왜 하는 거야 그럼?
커피도 들고 다시 들어올 수 있게. 너무 좋네, 엘젬.
그냥 가래. 요즘 최고. 그냥 내 왕자리 가서 먹을래. 엘젬 카페. 커피 맛은 좀 이상한데 view가 좋으니까.
근데 튀니지 와서 나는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난 렌트카 한 거.
어, 어.
정말 잘한 것 같아. 차 렌트하고 부닥쳐 보니까 운전할 만 하더라고.
튀니지 road trip에서 엄청 많은 데를 가고 싶었으니까 결과적으로는, 그리고 렌트카가 비싸지도 않았어.
음. 오늘 엘젬 어땠어? 잘 온 것 같아?
어, 우리 여기서 한 두세 시간 계속 여기서만 놀았잖아.
음, 또 제일 기대했지 여기 엘젬.
어, 로마 콜로세움 이상이야.
음.
막 아무데나 누비고 다닐 수 있고, 그리고 보존 상태나 이 남아있는 거는 난 더 많은 것 같아, 오히려.
음. 튀니지 여행하시는 분 엘젬 꼭 여행 일정에 딱 넣어가지고 꼭 다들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 너무 좋네요.
응.
튀니지 다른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
안녕!
여기가 museum 있는 거지? Physical 강조. 내 거야. 이거 부시잖아.
여기 있는 거 이 세기, 삼 세기 거래. 진짜 오래된 거 아니야? 이천 년 넘었네. 아, 이거 만지지 말란 말도 없네.
어, 진짜 오래됐다.
와.
어. 아. <gasps> 와우. 기술인데? 솔직히 좀 놀랬어.